네, 여기 참관인으로 들어오세요.
네.
부정행위를 할 수 있으니까 참관인으로 앉으세요. 경품.
네. 네, 녹화 들어갔습니다. 라이브가 지금 안 돼가지고. 네. 녹화 방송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2025년도 하반기 체육인 한마당 3go 챌린지 경품 추첨 행사의 진행을 맡은 사무총장 김지선입니다. 먼저 이번 챌린지에 뜨거운 열정으로 참여해주신 190여 명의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중복 참여를 포함한 최종 신청 건수는 281건이며 이중 걷기는 148명, 러닝 64명, 헌혈 36명이 훌륭하게 완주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 뜨거운 열기를 이어갈 행운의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행사를 주최하신 이성진 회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5년도도 이제 어느덧 이틀밖에 안 남았네요. 25년 한 해 동안 고생하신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가오는 2026년은 더욱더 활기차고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챌린지에 참여하신 281명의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행운이 깃들기를 그래도 훌륭한 좋은 선물 받고 한 해를 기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가장 많은 분이 도전하신 걷기 챌린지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걷기 챌린지 경품은 17만 원 상당의 스파이더 운동화 4명, 30만 원 상당의 스파이더 패딩 2명, 그 다음에 스파이더 럭키백 6명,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5명, 백화점 상품권 5만 원권 13명이 되겠습니다. 추첨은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품이 아주 푸짐하죠. 먼저 5만 원권 백화점 상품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3명이고요. 지금부터 뽑아서 바로바로 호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화점 상품권 5만 원권 대한양궁협회 차장, 양궁? 서혜진 대리, 양궁 서혜진 대리, 다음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경현 사원, 그다음 대한보디빌딩협회 이시연 과장, 공원시설팀 한국체육산업개발공사 김대기 대리님, 다음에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진웅 주임님, 대한가라데연맹 박윤서 사원, 대한장애인체육회 경영지원부 이효노 대리,
5만 원 당첨.
대한양궁협회 장현수 대리,
몇 명 뽑는 거예요?
대한우슈협회 이세롱 차장님, 대한장애인체육회 민요셉 주임님.
아, 13명.
자, 백화점 5만 원 지금 3분 남았습니다. 대한양궁협회 이창호 대리님, 대한철인 3종 김민정 과장님, 대한하키협회 이준웅 과장님. 일단 5만 원권 13명이고요. 자, 다음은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5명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10만 원권 5명. 먼저 대한스쿼시연맹 김노윤 주무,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형우 주임, 대한민국 족구협회 정유진 주무, 대한요트협회 김지선 차장, 대한배드민턴협회 이하우 차장님. 이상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 5명이고요. 자, 다음은
집에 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자, 회장님 협찬 물품이 가득 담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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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까요?
총장님, 총장님, 저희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 총장님 거는 네, 빼고 하나 더 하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한 분, 한국체육산업개발공사 고주혁 대리님.
아니, 하나 빼고는 좀 많이
이상 5명이고요. 다음은 럭키백 6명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빼고는 좀 빼자.
자, 럭키백.
녹화를 이거 좀 조작하면 안 돼?
자, 럭키백 대한승마협회 한세용 부장님, 국민체육진흥공단 장종인 팀장님, 대한철인삼종협회 정다은 사원, 대한에어로빅 힙합협회 이혜민 주무, 대한당구연맹 최영서 차장님, 한 명 더요. 그다음에 대한볼링협회 박찬희 사원. 이상 6명이 스파이더 럭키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걷기 부분 하이라이트 스파이더 패딩. 자, 패딩 30만 원 상당이고요. 2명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패딩 2명. 대한세팍타크로 협회 김재용 사무처장님.
김재훈도 빼도 되는데 이거.
자, 그다음에 대한볼링협회 김호일 대리님. 자, 이상 두 분이고요.
자, 다음은 17만 원 상당의 스파이더 운동화 4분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4분. 자, 대한 세팍타크로협회 정치원 대리, 대한역도연맹 황성욱 주무, 국민체육진흥공단 박성혜 과장님, 대한세팍타크로협회 박호영 사원. 이상 스파이더 운동화 4분 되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 이것으로 걷기 챌린지 추첨은 마감하고요. 다음은 열정의 러너들 런닝 챌린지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닝 챌린지는 아시다시피 56만 8천 원 상당의 그 가민 포러너 GPS 스마트워치가 있고요.
뒤에 상품이 뒤에 보여가지고.
여기도 스파이더 패딩, 운동화 많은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백화점 상품권 5만 원권 6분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를 한 개씩 뽑아요, 한 개씩.
자, 5만 원권 6분입니다. 대한세팍타크로협회 전상우 씨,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진홍 주임님, 대한세팍타크로협회 김재용 사무처장님, 대한스쿼시연맹 김노윤 주무님,
와, 2연승이야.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박정서 주임님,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광일 사원님. 이상 백화점 상품권 5만 원 6명이고요.
마지막 분 체육산업개발 네.
김광일. 자, 다음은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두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분 10만 원권이에요. 국민체육진흥공단 정우식 실장님, 대한핸드볼협회 김준영 사원님. 이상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권 두 분이었고요. 다음은 스파이더 럭키백 두 분 추첨 들어갈게요. 자, 럭키백 두 분. 대한궁도협회 한재현 대리님, 대한양궁협회 송인선 과장님. 이상 럭키백 두 분이었고요. 다음은 자, 또 30만 원 상당의 스파이더 패딩 한 분 추첨 들어갈게요. 자, 패딩 한 분입니다. 대한유도회 김민수 과장님 축하드려요. 자, 다음은 운동화 17만 원 상당의 운동화 두 분 추첨 들어갈게요. 한국체육산업개발공사 김선민 주임님, 한국체육산업개발 주식회사 김준 책임자님. 이상 운동화 두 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그 러너들의 로망, 지금 56만 8천 원 상당의 GPS 스마트워치. 자, 가민 포러너 주인공 한 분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 분. 자, 가민 포러너 주인공 한 분입니다. 와, 대한태권도협회 이동신 과장님. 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제 헌혈 챌린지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헌혈. 자, 헌혈도 뭐 스파이더 패딩, 운동화, 럭키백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헌혈 부분에는 특별히 그 건강한 여주쌀 10kg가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여주쌀 10kg 받아가실 분부터 먼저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주쌀 10kg. 10kg. 네. 한국체육산업개발공사 이상수 과장님. 자, 다음은 백화점 상품권 5만원권 4분. 자, 5만원권 4분입니다. 한국체육산업개발주식회사 안형빈 주임님. 대한세팍타크로협회 정치원 대리님. 대한탁구협회 박정빈 님. 대한카누연맹 김혜민 인턴. 이렇게 네 분이고요. 5만원권 4분. 자, 다음은 10만원권 1명. 10만원권 1명입니다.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1명. 한국체육산업개발주식회사 조미래 사원님. 여기까지 백화점 상품권이었고요. 다음은 럭키백 한 분. 자, 행운의 럭키백 대한테니스협회 박민형 대리님. 자, 축하드리고요. 다음은 마찬가지로 스파이더 운동화 두 분, 운동화 두 분 추첨 들어갑니다. 한국도핑방지위원회 이재권 과장님, 대한패러글라이딩협회 최대선 대리님. 이상 스파이더 운동화 두 분이었고요. 다음은 30만 원 상당의 스파이더 패딩 한 분, 한 분. 자, 마지막입니다. 대한민국 댄스스포츠연맹 유인선 차장님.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상 그 경품 추첨을 마치겠고요. 당첨되신 모든 분 축하드리고요. 다음은 경품 수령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당첨자 명단은 그 경기단체 연합회 홈페이지 및 인트라넷 게시판에 오늘 게시할 예정이고요. 당첨자분께는 개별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수령 방법은 첫 번째, 참가 기념품인 스타벅스 기프트콘은 오늘 경품 추첨이 끝나고 5시경 발송될 예정이고요. 백화점 상품권 당첨자분들께서는 내일 기프트콘으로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세 번째, 그 외 현물 경품인 시계, 패딩, 운동화, 럭키백 등은 26년 1월 5일 월요일부터 7일 수요일까지 3일간 올림픽회관 216호 경기단체연합회 사무처로 오셔서 직접 수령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경품 수령 방법도 게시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하반기 체육인 한마당 경품 추첨을 마치겠습니다. 참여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